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불닭면 레시피입니다. 맛있겠죠? 일단은 물을 냄비에 적당히 담아줍니다. 라면 끓일 때 정수기 쓰는 사람들도 있던데 그런 분들은 정수기 쓰시면 됩니다. 물을 올려주고 물 끓는 동안 뭘 하냐면 웍이나 다른 프라이팬을 가지고 계세요. 이게 웍이 좋아요. 왜냐면 기름이 약간 튈 수 있기 때문에. 여기다가 올리브유나 카놀라유, 저는 올리브유는 아낄게요. 왜냐고요? 올리브유는 스페인에서 산 거거든요. 그만큼 적당히 마늘, 다진 마늘을 한 요만큼 넣어줄까? 많이 넣어도 맛있어. 그리고 버터입니다. 저는 버터를 이렇게 잘라서 쓰거든요. 그래서 포션 버터 있, 있으신 분들은 하나만 넣으면 되고, 통버터 있는 분들은 한 요 정도 하나 넣어줘요. 불을 이제 올려주는데 아주 약불로 해야 돼요. 그 다음 송추를 정말 양껏 아주 많이, 이러다가 후추맛밖에 안 나겠다 싶을 정도로 이만큼 해줬으면 한 번 더. 왜냐고? 내가 통후추를 좋아하거든. 아, 이거 정말 아무나 알려주는 레시피가 아닌데 비밀인데 알려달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물이 끓었죠? 면 넣어줍니다. 동봉된 이 스프들은 얘가 약간 녹, 녹고 노르스름해지면 넣을 거예요. 이건 또 쇠잖아요. 스테인리스잖아. 요것도 이거고. 벗겨지지 않게 좀 조심해야 돼요. 이 나무가 아니잖아. 그죠? 얘가 구워지고 요걸 넣어야 돼요. 왜냐면 너무 안 구워지고 이거 넣으면 마늘 냄새가 나서 한 끗 차이로 맛이 다르다고. 전 정말 이 레시피로 많은 사람들 먹였습니다. 궁금해하대. 넣어줘요. 이렇게. 기름이 이때 약간 튀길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웍을 사용하는 게 더 좋아요. 왜냐고? 기름 튄 건 치우기 귀찮으니까. 어? 기름 튄 건 치우기 귀찮으니까. 이렇게 삥 뚫으면 지네끼리 이렇게 알아서 융화가 돼요. 이게 왜 맛있냐면 일단 안 매워. 풍부해. 맛있어. 그냥 이 상태로 끓여줍니다. 그동안 여기 이제 거의 다 끓었다네? 아주 다 익지 않았을 때 이때 여기다가 얘를 넣어줘요. 이렇게 넣어줍니다. 하고 면수를 아주 조금 얹어주세요. 이거를 그대로 이 중강불에서, 여기도 약간 튀거든요. 지금은 한 번 더. 면이 난 좀 익는 게 좋다 하는 분들은 약불로 끓여가지고 그 상태로 약불로 끓여. 노란 느낌으로 계속 끓고 있는데 맛 차이가 없을 거 없어요. 엄청 많아요. 그냥 다른 음식이야. 그 다음 요거 노른자 났어요. 잠깐 손 씻었다.
쏙쏙쏙. 내가 약간 매운 거나 마라 막 얼얼한 게 좋다, 향신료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거 통후추 좀 더 넣어도 돼요. 그러니까 기름에 안 튀긴 거지. 저는 약간 이렇게 뻑뻑해지면 먹기 좀 힘들어서 기름을 조금 더 넣어요. 그리고 난 식습관이 안 좋으니까. 난 식습관이 안 좋으니까. 그러면 조리 끝! 이제 담아서 올게요. 불 끄고. 인덕션 있는 집들은 괜찮은데 이거 알죠? 이 잠그는 거? 슉. 난 인덕션엔 요리 못해. 불편해서. 이런 느낌입니다. 색감이 조금 더 갈색으로 나오는데 영상에는 원래는 불닭면 색깔이에요. 이렇게 완료. 이렇게 한번 드셔보십시오. 존나 맛있다 진짜. 장담한다. 몇 년 동안 이렇게 해 먹었었거든요. 진짜 맛있어. 히히히. 진짜 맛있어. 히히히. 꼭 먹어보고 후기 알려주고, 또 먹으신 분들은 영상 찍어가지고 임숙지 뭐 불닭면 후기 이렇게 알죠? 영상 찍어서 쇼츠 올리는 거, 인스타 올리는 거, 스토리 올리는 거, 피드 올리는 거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안 그랬으면 좋겠다 뭐 그런 말이죠. 알막한 먹방. 먹는 것도 찍어야 되지 않겠냐고 엄마가 그래서. 어, 나는 매운 게 좋다 하는 사람들은 노른자 넣지 마세요. 노른자 넣으면 속은 편한데 확 맛이 약간 좀 안 매워지거든요. 재미가 없잖아 그럼. 어떻게 찍어야 되지? 이해해주세요. 음식도 나오고 제가 나오게 하려면 이런 요상한 각도밖에 없다. 대가리가 크게 나오네. 카메라하고 한다고 막 굳었어. 대충 그 맛이 그 맛일 것 같지. 아, 땀난다. 그 불 앞에 좀 서있었던 육수충입니다. 아무튼 진짜 먹고 바이바이 하겠습니다. 잘 자요. 꼭 한번 인증 잊지 말고.